네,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부장님들, 우리 은혜트립에 오신 우리 부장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인사 한마디 먼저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아부 부장을 맡고 있는 차은선 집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치부 부장 장성미 집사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치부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시고요. 또 신촌교회 교회학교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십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반가워요.
샬롬.
샬롬. <laughs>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습니다. 저는 초등부 이수란 부장 선생님이에요.
우함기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네, 청소년부 부장을 맡고 있는 홍승현 부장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맡고 있는 게 청소년부다 보니까 우리 배고픈 아이들 시간 될 때 전화 주시면 치킨 쏘겠습니다. 전화 주세요.
오, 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부장 선생님들을 위해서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우리 부장님들을 모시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2부 활동에 우리 친구들하고 재밌는 시간을 조금 마련해 봤는데, 예배가 저희가 11시에 시작을 해서 이제 12시쯤 되면은 곧 점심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식사하지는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 이 메뉴를 통해서 우리 간단하게 게임을 하면서 좀 즐겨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와.
네, 그래서 첫 번째 게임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 바로 인물 퀴즈! 네. 우리 인물 퀴즈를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맞추느냐? 한 가지 롤이 있습니다. 한 가지 롤은 뭐냐면 3초가 지나면은 바로 탈락입니다. 근데 이 게임을 어떤 식으로 또 진행을 할 거냐면, 네, 여기에 지금 국물이 끓고 있죠. 근데 이 게임을 맞출 때마다 여러분들이 모두 다 4명이 한꺼번에 다 맞출 때마다 하나씩 가져가게 되고, 여러분들이 실패할 경우에는 여기에 매운 고추, 청양고추죠. 청양고추, 그 다음에 캡사이신, 그 다음에 베트남 고추, 이거를 한 숟가락씩 넣는 걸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숟가락이요?
숟가락 조금 크죠? 그래서 저거보다 조금, 네, 그래서 저거에 3분의 1 정도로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면은 3초 안에, 예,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예.
누구부터 시작을 할까요?
이수연 집사님 먼저 시작하면 될까요?
어떻게 그렇게 시작을 할까요? 아, 그러면은 자리를 바꾸시죠. 자리를. 자, 문제 나갑니다. 하나, 둘, 셋, 땡! 야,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이 보고 있는데, 자, 우리 또 매운 거 한 숟갈 넣어주세요. 캡사이신이요.
어머나.
자, 우리 캡사이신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설명을 드리자면
조금만 넣어주세요.
매운 겁니다. 매운 거.
아, 벌써 침이 고이기 시작하네요.
아, 맛보고 싶다.
이거 들어가면 큰일 날 것 같아.
<laughs>
빨간 고추.
제가 제일 무서워요.
자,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자리 바꿀까요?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하나, 둘,
손영로!
오, 맞았어요. 맞았어요.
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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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문제 나갑니다. 하나, 둘, 셋, 땡!
아리스토텔레스의 뭐야, 플라톤이야?
자, 정답은 소크라테스입니다.
네, 소크라테스.
이거 난이도가 더 높은 것 같은데?
소크라테스 했던 것 같은데?
아니, 우리 부장님들 수준에 맞춰서 준비를 했는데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이 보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교회학교 친구들 수준이
네, 교회학교 친구들은 아, 알겠습니다.
좀 쉬운 걸로 좀 부탁드릴게요. 쉬운 걸로.
자, 그러면은 우리 이 중에서 좀 쉬운 걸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번은 성공을 해야 되는데.
네, 그렇죠.
찬스 쓰는 거 없어요? 찬스?
찬스요?
네.
없습니다.
아.
네. 네, 없습니다. 자, 누구부터 할까요? 우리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케이. 문제 나갑니다. 하나, 둘, 셋.
박찬호!
오, 정답. 네, 좋습니다. 오케이. 어우, 너무 쉬울 것 같아요, 이거는. 자, 하나, 둘, 셋, 땡!
저 몰라.
어?
진짜 몰라.
나도 몰라.
몰라.
손흥민, 손흥민.
아, 어떡해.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이 보고 있는데 아이들이
그냥 이거 단체전으로 하면 안 될까요?
어떡해.
<laughs> 한 번에.
단체전으로 가면 안 될까요?
아, 이거 너무 너무 저거 한데?
난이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분량이 길어지네요.
아, 그러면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또 쉬운 걸로. 자, 그럼 어떻게? <laughs> 자리 한번 바꾸시죠.
한 번도 안 했.
네, 자리를 좀 바꾸시죠, 그럼. 자, 문제 나갑니다.
자, 3이자.
하나, 둘, 셋.
우와!
오, 역시, 역시.
우와! 어려웠어, 어려웠어.
자, 자, 우리 부장님들 연령대에 맞춰서 자, 하나, 둘,
리더파.
와!
셋.
오!
오케이. 자, 하나, 둘, 둘의 반, 둘의 반의 반.
나 이름 생각이 안 나. 손석희, 손석희.
우와, 정답. 오케이. 네, 자, 떡볶이를 가져갈 수 있을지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신동엽!
오, 정답! 맞습니다. 자, 먼저 떡볶이. 네, 넣어주시죠.
바로요?
다 넣어, 다.
아니, 아예 안 돼.
뭐 드실 만큼 넣으세요. <laughs> 드실 만큼. 청소년부 친구들.
두 사람씩 맞추기로 해요. 한 사람 이거 못 맞춰.
<laughs> 팀으로 할까요?
팀으로 이렇게 팀으로.
팀으로 한번 해볼까요?
예, 그렇게 해야겠다.
팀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3초 딱 시간 드립니다. 네, 맞춰서 어느 팀부터 할까요?
청소년부하고 영화부
네, 자, 우리 청소년부, 영화부.
네, 자신이 없으시네요.
자, 오케이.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죠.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자, 하나, 둘, 셋!
이걸 어떻게 맞춰?
땡!
권 뭔데?
권상우!
권상우, 권상우.
권상우! 권상우! 권상우!
땡!
땡이구나. 권상우.
아니, 어떻게 팀을 해도 이러십니까?
됐어.
자, 우리
괜찮아요. 떡 넣었어요.
네.
떡 넣었어요.
맞추면은 두 개 선택하시고 틀리면은 그냥 딱 하나, 네, 매운 걸로 하나
네.
진짜 아쉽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팀부터 할까요?
한 번 더 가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가요?
네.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트럼프!
오, 정답. 자, 이제 가장 요즘에 핫한 인물입니다. 네, 이거는 못 맞추면은 진짜 역적 소리 들을 것 같아요.
<laughs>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김연경.
오! 정답! 이야, 맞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한 팀씩 하나씩 골라주시죠.
아.
떡볶이는 오뎅인데요.
어묵.
오뎅.
오뎅.
어묵.
네, 오뎅 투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네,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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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만, 네.
다 먹으라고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
어차피 못 먹어.
<laughs> 또 하나 골라주세요. 또 하나 골라주세요.
여기서 버리면 안 돼.
네, 또 하나 골라주세요.
달걀?
네, 달걀.
달걀.
네, 알겠습니다.
세 개만
네 개 넣어, 네 개.
네 개.
<laughs> 네 개 안 돼.
네 개만 넣어야 되겠다.
네 사람이니까.
네 개, 네 개.
오케이. 네, 계속해서 인물 퀴즈 괜찮으세요?
네.
아, 잘하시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네, 유치부 우리 초등부 선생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찮아, 괜찮아.
자, 하나, 둘, 셋.
김은세.
오, 정답. 자, 요즘 인물 핫한 것 같은데, 그죠? 아닌가? 아닌가요? 자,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자, 나갑니다. 하나, 둘, 우와!
박미선!
정답! 정답!
기억이 안 났어요, 기억이.
좋습니다. 자, 우리 영아부 선생님, 네, 부장 선생님 하나 골라주시죠.
만두 넣겠습니다.
만두, 만두.
만두.
네.
잠깐만.
네 개, 네 개.
네 개.
아직도 가져가셔야 될 게 많이 있네요.
많아요. 네.
오케이, 다 드셨어요?
손으로 이제
완전 손맛. 네.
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유치부 네, 초등부 선생님.
이거
자, 갑니다. 아실까? 자, 하나, 둘, 오,
호요.
우와.
정답! 네.
누군가 했어요.
역사라며.
자, 우리 다시 한번 역사 인물 어떠세요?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됐어, 됐어, 됐어.
네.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네, 가요, 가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대로 가세요.
자, 우리 청소년 친구들이 우리 보고 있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자, 갑니다. 하나, 둘,
김일성!
뭐?
모택동! 모택동!
아이고, 땡!
장쯤이었다, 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오쩌둥, 마오쩌둥.
마오쩌둥, 마오쩌둥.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가라 그랬잖아. 그대로.
모택동이야, 맞아.
김일성 어떻게 이게 김일성처럼 보입니까 이게?
김일성이 나오냐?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보고 있습니다. 청소년부 친구들이.
권사님 재밌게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친 거죠?
자, 오케이. 자, 여기서 더 이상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에게 실망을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서 다음 문제로, 예, 다음 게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문제는 초성 게임이라는 겁니다. 아세요?
네.
아세요?
알죠.
아세요? 자, 초성 게임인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테스트? 3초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네.
네, 자, 연습 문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이 보여주시고 그걸로. 자, 네, 보여주시죠. 하나, 둘, 셋, 땡! 네. 이거 무슨 문제인지 아세요?
이걸로 다 네 분이서 돌아가셔야 돼요.
네.
무슨 문제인지 아세요?
돌아가야
알죠, 알죠.
네.
가지.
기자,
네.
기자, 가지, 아.
기지, 고장, 네.
고조, 고종, 뭐
네.
아.
이런 거.
초성 게임.
네.
자, 우리 다 함께 따라해 보세요. 초성 게임.
초성케이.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자, 갑니다.
비서.
보신.
보석.
밥상.
정답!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감기 피부에.
다 먹었어요.
네, 요즘에 맛있다는 거 했고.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문제 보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땡! 자, 따라해보세요. 초성 게임.
초성 게임.
네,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우리 게임 하셔야죠.
아니, 긴장할 때 다른 사람 시킨다고.
아,
긴장하고 있는데.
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여주시죠. 하나, 둘, 셋.
동일.
도울.
에? 뭐라고 그랬어요? 땡! <laughs> 도울이 뭐예요?
도운다 그런 소리 아니에요? 그죠? 도운다. 도움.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이 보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문제 주세요. 하나, 둘, 셋.
도구.
하나, 응?
도기. 네? 도기.
당구.
하나, 둘, 셋, 땡!
패스하면
패스가 어디 있어요? 패스가 어디 있어요?
우리 김장훈 전도사님만 바꿔.
패스가 어디 있어요? 아.
고생 많다 진짜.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선수 교체 한번 해볼까요?
네.
누가 빠지세요?
제가 빠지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 저 아니에요.
계셔야 돼요. 계셔야 돼요.
자, 누가 오셨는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윤기정 장로입니다. 교장 선생님입니다.
네, 우리 은혜 트립에 오신 장로님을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게임은 게임입니다. 바로 우리 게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한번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장로님?
3초요? 5초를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어떻게 우리 사역자분들 어떠세요?
3초 반.
네, 죄송합니다.
3초 반, 3초 반.
우리 절대로 안 됩니다. 네, 3초로 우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팀플레이로 하면 안 됩니까?
어떻게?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이 보고 있습니다.
아빠예요.
이거 배워요.
네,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어우, 네. 자, 초성 게임 개인전입니다. 네, 하나, 둘, 셋. 아까 나왔던 문제죠?
기자.
기지. 가지.
가자.
정답! 근데 가자? 가자? 가자?
단어가 아니래요? 맞아요.
가자.
가자!
가자지구, 가자지구 있잖아.
가자! 가자!
가자지구 있잖아.
정답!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네. 문제 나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오휘?
오, 오, 오휘?
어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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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휘,
오휘! 화장품 이름 오휘 있어.
오케이. 자, 제가 넘어가 줍니다.
어휘.
자, 오케이.
우호.
오후. 오후.
오혈.
오혈?
찾아봐.
어혈.
잠깐만. 오케이. 자.
어혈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혈.
어혈. 발음을 잘하네. 어혈.
있어. 대박.
이태요, 이태요.
오휘가 있어요. 오휘가 있고.
오이 화장품 오이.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이에요?
오휘?
응.
화장품 이름.
화장품 이름?
자, 그러면 오혈. 아까 오혈이 나왔는데 오혈.
오혈하다 이거.
아, 오열을 잘못 알고 오혈로.
오열. 아, 오.
아니야.
이건 안 되죠. 열이면 안 되죠.
네, 저기 마포구 염리동에서는 오열을 오혈로 이야기하신다는 그.
아, 그건가 봐요. 아, <laughs> 그건가 봐요.
오열이 없어.
땡! 자, 이번 판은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이 한글을 배우는 친구들도 있어요. 네. 자, 우리 마지막 문제까지 다 끝났어요. <laughs> 네, 끝났고 교회학교 친구들이 오늘 두 번째 우리 연합 예배죠. 네, 은혜라는 주제로 이렇게 예배도 잘 드리고 또 우리 부장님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도 나눴습니다.
네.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점심시간일 텐데 맛있는 떡볶이 드시고 우리 부장님들도 네, 맛있는 떡볶이 네, 드시면서 우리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큰 박수 하시면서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